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는 이태원 참사 유가족분들께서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모셔보겠습니다. 이주영님의 아버지이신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 이정민 운영위원장님, 그리고 이주영님의 어머니 윤지원님, 이지아님의 어머니 조미윤님, 김영수님의 어머니 김하수님, 이렇게 유가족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이재명 후보자와 함께 어, 하늘에 불티된 아이들을 상징하는 진실의 별을 투표지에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국민이 안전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염원을 담아 진실의 별을 투표지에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아야 한다는, 국가의 잘못으로 국민이 다치지 않아야 한다는 그 마음으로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유가족분들 가주신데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국민이 안전한, 아이들이 안전한 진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유가족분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무대 안에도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관악구민 여러분, 동작구민 여러분, 금천구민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네, 네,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웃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존경하는 관악, 동작, 금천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 참으로 힘든 시절 아닙니까?
맞습니다.
잘 견뎌내야죠?
네.
견딘 걸 넘어서서 유월 삼일부터는 희망이 있는 안전하고 평화로운 세상 우리 손으로 꼭 만들면 좋겠습니다.
네.
자신 있죠?
네.
자신 있죠?
네.
우리가 세상의 주인 아닙니까? 오늘 우리 국가가 원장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주는 것, 우리 국가의 책임적 책임 아닙니까? 국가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국가 공동체를 잘 지켜주는 외부의 침략, 질병, 재난을 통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됩니다. 이걸 우리는 안보라고 합니다. 안보는 보수다, 이런 소리 많이 들어봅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렇습니까? 가장 불안하고 가장 폭력적이고 가장 국가의 안전보장을 해치는 집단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수 정당이 아니고 보수를 상징하는 수구, 기득권, 이익 집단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안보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부 관계, 외부의 침략 문제만 놓고 보더라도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백 번 낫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내가 힘을 가지고 있다고 힘자랑하고 자꾸 자극해서 한번 붙어보자. 진짜 한판 붙어서 이기는 거. 결국 이긴다는 것도 수없이 많은 엄청난 파괴, 수없이 많은 인명 손상, 이걸 다 피해야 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한 명의 목소리라도 건물 한 개라도 무너지지 않게 폭탄 한 발도 날아오지 않게 하는 거, 이게 진짜 안보 아닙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보다 싸울 필요가 없게 만드는 거, 평화로운 상태를 만드는 거, 그게 가장 완벽한 안보 아닙니까? 그래서 이